어쌔신을 죽이러 가는 거야. 어쌔신이 이거였지. 간다. <laughs> 또 빼고, 근데 끝났지. 그 아는 거야. for us to finally take the fight to the Chosen themselves. Intel on this facility is almost non-existent. In fact, you may be the first go what's that put inside these walls. This may not be the most ideal situation, but it could be our chance to take one of these things out. Good luck, and be careful. Okay, people, stay alert and remember why you're here. That thing dies today. No matter what it takes, detecting a strong energy signature further ahead in the facility, in. there is no doubt in my mind that it is from the Chosen. Then that's where 앞쪽으로. we need to be. Take pride, XCOM. Pride that you have come further than any any of your right? like. Pride that your death this day honors yeah. yeah. the Elders. No, no, no. no, no. 야. 박박 팍팍 들어오는 거야. 헐. 선방. 이 o 수가 와, 리퍼 걸리겠다. 와, 선방 뺏겼어. 아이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I can afford to give you no quarter. 로가 o 안맞는 t 절대 안맞는 r e a g o 는 d one. I'm 이거내거야내거내 거. 코에을에는 에코 에코 퍼코에0 0코에는거지 이걸로 할에 아무튼 에다 에코 에코 켰켰고코만코 끝났고 얘는 방패겠지. 얘는 끝났고, 방패, 방패라 우선 1호 빼고 안 되겠다. 좀 빡신데? 앞으로가서 이마 쏴버려 잘거라 한칸더 가릴 수 있지 음. 칼로 썰까? 네? 아... 엘리트라. 이거 한대 맞는 거 아니야? 주르탄은 지금 쓰면 안 되겠지. 음 이거 러넨건 쓸까? 한 방에 안 죽기 싶은데. 오반. 러넨건. 쫙 가서 한마 쏴버려. 죽어. <laughs> 잘 가라. 나이스 어빌리티. 두 마리가 쏠수 있지. 앞으로 오겠지. 러닝 건. 어? 앞으로 가서 오버 워치. 얘를 야 맞출 수 있을까? 맞추면 작살나하는데 쏘는 거야 나이스샷 <laughs> 얘는 뭐 대기치고 끝났어 끝났어 버스와 <laughs> 버려. 하하하하, <laughs> <laughs> 싹다 없구 시키는 거야. 뭐 쏴버려. 날리거라. 어쭈, 안 Our 터진다. Target, 열라 딱딱하네. 근데 더 맞죠. 쏴버려. 잘 거라. 여기는 중간이지. 중간으로 가면은... 큰일나겠지. 작살 나는 거야. 일단 오버워치 걸고, 얘는 뒤로 빠지고 이쪽으로 가야겠지. 올라가서 잠시! 아니 얘를 앞쪽으로 당기고 오버워치. 들어올치오 안들어온다? 워 네, 좋지 버어치 오버워치. 오버워치. 오, 없다는 거야. 오, 잘 됐어. 오, 그래. 앞으로 가면은? 없어? 없다. 이 지역은 없다. 그렇다면 정면으로 가야겠지? 이쪽으로? 앞으로 가서. 쭉쭉 가는 거야. 닭 당겨 104. 오버워치. 오버워치. 일로드 오버워치. 오어오겠지

아니지 이쪽 아니야. 이쪽 아니라면은 이거 문을 닫을까. 아 저거하고 싸우기 싫은데. 모르겠다. 오버워치. 일단 이쪽으로. 오버워치. 으아 이거 연락박시겠는데 On my way 한대 맞으면 끝이야 Scanning Saltate covered 오고 있는 거야 에이씨 Will it be so hard to trust the elders? To believe for an instant that they fight for more than just a single world. That humanity is not the center of this universe, but just a small part of a greater whole. This? 들어가는거야 조용히 이쪽으로 이쪽으로 일단 뛰어 날리고 여기로 대기하시고 오버워치 안다오버워치오버워치오버 조심해야 돼한대 맞으면 죽어 에이 아 가까이 가서 오늘 열면은? 여기였어 와아 아이씨 이거 큰일났네 리퍼를 좀 써야겠지 안 걸렸으면 좋겠다. 리퍼로 선방을 치는 거야. 씨두마리세마리네마리 마리, 네 마리, 이런 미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앞쪽으로 선방을 치는 거야. 빗나가면 죽어. 여. 여. 걸리면 안 돼. 절대로. 절대 이쪽으로 오지 마. 이쪽으로 오지 마세요. 제발 부탁이야. 그리고 죽어. 아, 이거 미쳤어, 이거. 어, 아, 마이턴이 잘안 돼. 오짜발라. 자, 준비하시고. 일단, 오버워치 걸어주시고요. 안 걸리고. 오버워치. 앞으로 가면은 당연히 걸리겠지. 음. 오버워치. 앞으로 당기고. 음, 이거 숨을 데가 잘 없네. 아. 하. 일단 던져 어이구야 아까워라 틀수 밖에 없다 이거는 허. 어안 들켰어 안 들켰어 어이 아저씨 놔버려 아나나가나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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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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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스이 나이스. 이스나 나이스. 나이스. 이이 <목소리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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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오지마, 오지마. 아, 너무 늦게 왔다. 아이씨. 와, 이거 뭐, 완전 will 최악이다. 100% 쏴버려. 좀쏴란 말이야, 쏴버려. 엘로 어디 진중플레이를 하는거야 잘가라 낫고 어후 락박쇼 음... 거리가 안가는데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주워. I have it with me now. 이쪽에 가면 걸리겠지. 여기로 가도 걸리지 싶은데. 오버워치. 들어온 거야? 아, 왜 아무것도 안보이는 거야? 아 나와! 이쪽으로 가지. 뭐? 준비를 하 거지. 거지. 안걸리고 빨리 들어가서 전투 준비를 하는거야 안 걸렸지. 여기로 가면 걸리겠지. 일단, 뛰어. 얘는 앞으로 달려오시고요 빨리 뛰어 프로드 경찰. Hey, 이쪽으로 오지 마. 이 씨. 이런 샷. 씨. 안 돼. 아, 걸렸어. 아이 씨. 우와, 돌겠네. 이거 최악인데. 폭탄 쓰자안 되겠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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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진짜. I offer peace, Axom. Not for you. Your lives are for it, But for your children's children. Surrender and boys get live. This entire universe will survive. 음, <laughs> 이거 안 깨질걸? 이렇게. 나도 문제 없을까? 좋아. 그렇다면은, 요렇게. 안 보이니까, 뭐, 대충 아이씨, 범위가 좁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던져. 안 맞을 거야. 아이쿠야 음, 이건 도박이야. 됐다 그 like 지금 쓰면 안되는데 아이 진짤 R17 오십퍼? 진짜? 아이씨 아이 얘가 문제가 아니야 이 괴물 딱지가 문제야 입마가 문제야 입마가 파워가 약한데 아유, 씨. 아 이거 씨아 진짜 머리 아프네 이거 와한 놈부터 잡자 나이스. 나이스. 나안맞나안야절대야나대로 안맞을거야 스이이야이스이야 데미지가 이 데미지 스나 얘들은 문제가 아니야. 입마가 문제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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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로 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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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로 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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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음... 음... 아 이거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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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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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처블이 있었지 소령이지 소령 맞지 네 위야 와 러닝건으로 가서 언더처블 쓸까뭔다 러닝건 러닝건 이야 아 뛰어 뛰어 띄어! 헐... 74퍼 아이씨, 빗나가면 끝이야